안녕하십니까. 정치를 보다 채널의 정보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재명 지지율 하락, 이낙연 이재명 비판, 안희정 전 충남지사 정치활동 시작입니다. 주제를 시작하기 전 정치를 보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논란이 되기 전부터 예상한 이재명 대표의 교체 필요성 및 지지율 하락, 개딸들의 이낙연 추방운동으로 인해 민주당의 색깔은 점점 보수와 똑같이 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현재 국힘은 똥볼만 차고 있고 방향성은 잃고 기성정치인들의 고집으로 대한민국 출산율, 물가, 국가 경쟁력 싹 다 꼬라박고 있는데 이제 민주당이 내년 총선에서 승리해서 회복하기만을 기다리면 되는데 현재 내부 싸움에 지지자들끼리의 싸움으로 민주당이 흐지부지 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국민의힘이 잘하지 못해도 그냥 어부지리로 내년 총선의 의석수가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현 문제점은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이재명 대표의 능력과는 별개로 지속되는 공격에 대한 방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 이게 너무 큰 점입니다. 또 점잖기로 유명한 이낙연 전 대표가 민주당 지지자들의 뜻이라면 당을 떠난다고도 하고 의견이 맞는 사람과 신당을 창당하려고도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속해서 이재명 대표가 계속해서 자리를 유지하고 생기는 불협화음에 대해 이 같은 방식으로 지속해서 대처한다면 아마 내년부터는 붕괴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국힘이 얼마나 못하든 간 붕괴된 민주당을 지지할 중도층은 없겠죠. 이대로 간다면 국민의힘의 일부와 안희정 전 충남지사 그리고 이낙연 대표 각종 잠룡 인사들이 모여 진짜 국가와 국민을 위한 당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안희정의 능력은 좌파와 우파를 가리지 않고 도지사로서의 능력이 너무 뛰어난다고 생각하기에 이분의 신당 창당은 아마 기존 기성정치인들을 힘으로 찍어 눌러서 아마 이전 노무현 신드롬처럼 아마 전국민의 지지를 받는 당의 대표가 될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에 지쳤고 민주당에 지쳤고 기성정치인은 결국 다 자기 이익만 챙긴다고 생각해서 지친 좌우 지지자 및 중도층을 싹 다 흡수해서 이대남 삼대남 페미니즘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민주당 지지자이지만 북한의 적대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 등이처럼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절대 다수의 지지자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정치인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국힘 지지자이지만 국민의힘 정책에는 동의하기 어려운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안희정 전 지사는 해결해야 할 문제는 딱 한 개입니다. 전 비서 성폭행 사건. 이미 처벌은 다 받았고 피해 보상만 이루어지면 법적으로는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단 그렇게 일처리를 하면 대표로서의 그릇에 문제가 있다고 보이기에 진정성 있는 진심 어린 사과와 용서를 피해자에게 받을 수 있어야 하고 본인의 잘못을 바로 인정하고 넘어갔기에 이 부분만 해결하면 추후 대권에 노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금주의 핫한 이슈인 이재명과 이낙연의 지지자들의 싸움과 안희정의 다음 행보, 향후 정치 뉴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예상해 보았는데요. 사실 이렇게 되지 않을 확률이 높기에 제일 좋은 방안은 이재명 대표의 대표직 반납 및 내년 총선 준비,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의 민주당 복귀, 탈당 이상민 의원 복귀가 제일 좋은 방안이겠죠. 그러나 제가 한번 감히 향후 정치계의 흐름을 가볍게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신당 창당 및 국힘 및 민주당 잠룡 인사들의 참여, 안희정 신드롬으로 여당 및 야당을 힘으로 찍어 누른 뒤 제일 여당 예상. 향후 대권 도전 및 대통령 당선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의지를 이어받아 전국민의 지지를 받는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향후 정치계의 흐름을 한번 저와 같이 예상해보면 어떨까요? 이상 정치를 보다 정보다의 정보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저와 같이 계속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